모든 것이 우리 주님으로부터 왔지만 그 중에 작은 일부를 떼어서 우리 주님 뜨겁게 사랑하는 믿음과 열심 가지고 귀한 예물을 드렸사오니 우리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.
아멘.
이 물질이 쓰이는 곳에 우리 하나님의 복음이 세상 널리 널리 전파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새벽별 교회가 날로 날로 성장 발전하는 데에 귀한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적은 것을 드렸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천도 만도 채우시는 좋으신 하나님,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.
아멘.
우리 하나님을 어려운 가운데서도 섬기고 귀한 예물을 드렸더니 많은 사람들 앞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을 주셨노라고 하는 사실을 간증하는 날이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우리 하나님께서 누르고 채우시는 그 능력을 믿습니다.
아멘.
구할 때마다 꾸짖지 아니하시고 넘치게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이제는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다시 오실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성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오늘 신부의 자격된 모습을 다시 깨닫고 돌아가는 일생 동안 그 말씀대로 감사하며 살아가기로 결심 작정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와 이번 성회를 위하여 힘쓰고 애쓴 여러 손길들 위에, 새벽별 교회 위에, 이 나라의 민족 위에, 한국교회 위에, 사랑하는 우리 북녘 땅 동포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. 아멘. 우리 주여 세